네, 수험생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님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광릉한샘기숙학원의 교무부장을 맡고 있는 국어 강사 신한종입니다. 자, 일단 오늘 설명드릴 거는 이제 이번 윈터스쿨 예비 고등학교 일 학년 친구들의 어떤 어, 국어 관리를 어떻게 할 건가. 아무래도 국어가 올해 수능에서 워낙 어려웠다 보니까 또 워낙 예측에 벗어난 출제가 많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걱정이 학부모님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그 어떤 발판을 만드는 시기가 예비고 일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때 저희가 기본기를 어떻게 깔아드릴 건지 이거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아시다시피 저희 학원의 예비고 일 반은 일 대 팔 그룹 과외식 수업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아마 이렇게 막 저희도 뭐 고삼 같은 경우는 한 반에 삼십 명 이러거든요. 근데 그거보다는 훨씬 더 친절하게 선생님들하고 많이 얘기를 할 수 있고요. 또 학습 방향을 잡는 데 매우 유리할 것이다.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국어과는요. 일단 예비고 일은요. 두 가지 숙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음, 일단 내신을 포기한다? 뭐 그건 너무 섣부른 얘기죠. 시작도 안 했는데요. 그러니까 고등학교 내신에 일단 적응할 필요가 있어요. 혼자서 내신 공부를 해낼 수 있는 뼈대. 그게 매우 필요합니다. 두 번째는 당연히 수능이죠. 지역별로 조금 차이는 있지만 삼월달 또는 사월달쯤에, 또 늦은 학교는 뭐 칠월달에 처음 보기도 하지만 교육청 모의고사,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학평이라는 모의고사를 이때 실시를 하게 됩니다. 이게 수능 형식의 첫 번째 치르는 모의고사가 되죠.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의 고등학교에서의 첫인상을 결정하게 됩니다. 이게 이걸 가지고 이제 아이의 수준을 판단하는 거죠. 그래서 아, 얘가 어느 정도 되겠구나. 설사 내신이 안 좋아도 모의고사 성적이 훌륭하다면 학교에서 바라보는 시선은 달라지기 마련이에요. 그래서 어쨌든 이 두 마리에 대한 뼈대를 어떻게 잡을 거냐라고 하는 게 저희 학원 국어과의 고민이었습니다. 저희가 생각한 솔루션은요. 일단은 내신이건 수능이건 크게 카테고리를 세 개로 보시면 됩니다. 독서, 문학, 그리고 문법. 물론 화법 작문도 있어요. 근데 일 학년 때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다. 그러므로 요 세 개 파트에 대해서는 기본 방향성을 만들어 드리겠다. 아, 독서라고 하는 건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는구나. 이렇게 공부하는 거구나 라고 하는 걸 여기서 시작하는 거죠. 그리고 문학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가 문학이라고 하면 뭐 독서는 좀 다르겠습니다만 문학이라고 하면 요 두 개가 다 중요하죠. 그때 우리가 흔히 예를 들어서 어떤 시를 만났어요. 뭐, 뭐 정말 뭐 이육사의 자야곡이다 막 이런 시를 만났어요. 근데 딱 자습서를 보니까요. 자유시 뭐 이렇게 써 있어요. 그러면 이거를 무턱대고 외우는 방식의 내신 수업은 지양하라는 거죠. 내신 대비는 지양해라. 최소한 뼈대가 될 수 있는 문학의 개념들이 있거든요. 그걸 알고 나서 곁가지 정도를 내신 때 추가적으로 공부하겠다 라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그 뼈대는 내신에만 이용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수능의 뼈대가 될 겁니다. 그래서 그 뼈대를 만드는 데 주력하는 시기가 바로 이 윈터 스쿨이 되겠습니다. 오 주 동안 우리가 할 일이고요.
뭐 그런 말씀들을 많이 물어보세요. 오 주 동안 할 수 있습니까? 이렇게요. 근데 이 오 주라는 시간이요, 어, 정말 여기서 이십사 시간을 다 통제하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일반 학원의 거의 석 달 분량 정도를 할 수 있어요. 저도 이제 외부에서 또 대치동에서 수업을 하고 있지만 거의 석 달 분량 정도를 할 수 있습니다. 그게 기숙학원의 위력이죠. 윈터스쿨 동안 했던 거를 잘 밖에서 실천을 해주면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 마지막 문법입니다. 고등학교 일 학년, 이 학년 때 내신에서 여러분을 제일 많이 괴롭힐 건 문법이고요. 수능에서도 이제는 문법이 제일 어려운 파트예요. 그러니까 이 문법에 대한 뼈대, 중학교 문법에서 약간 더 살이 붙은 고등학교 문법의 뼈대를 여기 있는 동안에 잡아드리겠습니다. 그것만 완벽하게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아마 고등학교 국어에 적응하는 데 있어서 아무 문제가 없을 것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아무래도 어리잖아요. 예비고 일이면은 뭐 지금 중학생인 거거든요. 중학생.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친구들은 저희가 일 대 팔로 왜 기획을 해, 해, 해야 했는가에 대한 답이 될 수 있는데요. 혼자서 이 기본 훈련을 시작하기가 어려워요. 그리고 수업 때 가르쳐준 뼈대가 아, 수업 때는 아, 저렇구나 라고 했다 하더라도 이걸 스스로 내재화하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일 대 팔로 하고 있고요. 요것들을 잡아주는 데 있어서 저희가 주간 과제를 부여하고요. 그리고 여기에 대한 일 대일 피드백을 통해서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그냥 삼십 명짜리 클래스에서 수업해주고 끝! 이거 풀어! 하고 끝! 이게 아니라 정말 하나하나 점검을 해가면서 아이들이 방향성을 분명하게 숙지할 수 있도록 만들겠다는 게 저희의 생각입니다. 그래서 철저한 과제 부여와 점검, 그래서 제대로 된 수능과 내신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뼈대를 잡고 나가는 것, 그게 여러분에게 저희 광릉한샘기숙학원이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. 태도적 측면입니다. 물론 놀고 싶을 나이죠. 저희도 예비고삼을 대하는 거하고 예비고일을 대하는 건 좀 다른 것 같아요. 어, 주간 테스트 같은 거를 여기 오면 실시를 하는데요. 예비고삼은 진짜 테스트고요. 예비고일은 약간 도전 골든벨 이런 식으로 진행해요. 그래서 아이들도 좀 재밌어하게 최대한 만들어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요. 또 이제 심리 특강 같은 게 있어요. 학습 심리 특강. 해가지고 전문 심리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동기부여도 할 수 있고 집중력을 강화할 수 있는 이런 특강도 마련돼 있거든요. 그런 걸 통해서 좀 아이들에게 흥미를 부여하는 거는 저희의 몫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아이들에게 저희가 처음에 오면 주문하는 건 많이 물어봐라. 일 학년이니까 많이 고민하지 말고 물어봐라. 선생님하고 같이 고민하자 라고 하는 게 저희가 드리는 부탁이고, 저희 강사진은 밤 열 시까지 남아있어요. 그래서 같이 충분히 물어볼 시간이 충분하고요. 함께 걸어가자. 이게 저희가 드리는 부탁입니다. 그리고 조금 뚝심 있는 자수 태도를 함께 길러보자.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글쎄요, 중학교 삼 학년 친구한테 야씨, 너 여기 기숙학원 왔으니까 열여덟 시간 동안 앉아있어. 힘들어요. 처음에는 많이 힘들어하는데 처음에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좀 융통성 있게 많이 관리를 합니다. 근데 어쨌든 조금씩 조금씩 앉아있는 시간은 늘려가야겠다. 그게 여기서 시작됐으면 좋겠고요. 어, 정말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어요. 일 학년 때는 시작하는 단계입니다. 그러니까 이 기본기를 단단하게 다, 닦고 나가겠다. 그리고 밖에 나가서도 서서히 걸어가겠다 라고 하는 방향성, 이거를 우리 학생들이 만들어 나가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또 저희 국어과의 생각입니다. 저희 국어과는요, 맨 위에가 저예요. 예, 신한종이고요. 이외에도 김규환, 주용춘, 김영중, 이연 선생님으로 국어과가 이루어져 있습니다. 저희 국어과는요, 어, 사관학교 일 차 시험 실전 모의고사 패키지를 매년 만들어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강사진이고요. 수능보다 어려운 시험에 대한 대비를 많이 해왔기 때문에 지금의 어려워진 수능에 어떻게 보면 최적화된 수업을 제공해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제 올해는 박광일 선생님의 홀수 출판사와 함께 사관학교 삼 개년 기출문제집을 출간하게 됩니다. 그 정도로 역량이 있는 강사들이고요. 어, 재수종합반 중에서는 굉장히 손꼽히는 그런 강사진이라고 생각합니다. 신구의 조화도 잘 이루어져 있어요. 다섯 명 중에 제가 딱 중간 연령이거든요. 그러니까 삼십 대 초반도 있고 이렇게 좀 경험과 패기의 조화 이런 게 잘 이루어져 있다고 자부합니다. 그래서 저희 학원에 오시면요, 아마 이 일 대 팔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을 거다. 국어의 뼈대를 잡아나갈 수 있을 거다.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내용이고요. 요번 윈터스쿨을 통해서 국어의 뼈대를 함께 만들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